네, 음악을 사랑하는 아시아의 모든 분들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엔시티 도영이고요.
경주 시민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CLC 예은입니다.
네, 이공이공 아시아 송 페스티벌 경주, 올해는 특히 더 여러분들과의 만남이 특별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은씨?
네, 그렇습니다. 얼마 전에 한가위였잖아요. 고향에 내려가는 것도 미룰 만큼 우린 요즘 예전과는 조금 다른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도 우리가 아송페를 포기할 순 없잖아요, 도영씨?
네, 맞습니다. 저는 사실 그동안 입장하려고 길게 늘어선 여러분들을 보면서 마음이 굉장히 아팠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여러분들이 내 방안 일 열에서 편안하게 저희랑 함께 할 수 있어서 한결 마음이 가볍고 기쁩니다.
어, 도영씨 팬 사랑이 정말 각별하시네요.
그럼요, 그럼요. 저는 우리 씨지들만 바라보는 시즈니 바라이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떨어져 있어도 마음은 뜨겁게 즐겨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랜선을 타고 여러분들의 함성과 박수가 더 뜨겁게 전해지길 바라면서 이공이공 아시아 송 페스티벌 경주 이제 시작해볼까요?
네, 문화체육관광부 경상북도 경주시가 주최하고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주관하는 이공이공 아시아 송 페스티벌 경주, 먼저 임팩트 루키들을 만나보겠습니다.
성숙한 매력을 발산하는 감성 퍼포먼스돌 유엔브이에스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분들이 드디어 데뷔했다고 하네요, 도영씨.
네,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김요한 씨를 비롯해서 멤버 모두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뭉쳤으니까 그 파워가 또 얼마나 엄청날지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위아이까지 만나보고 올게요.
함께 하시죠.
네, 유엔브이에스 그리고 위아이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유엔브이에스도 도영씨처럼 팬사랑이 극진하다고 하는데요.
오.
매일매일 멤버들이 팬카페에 일기를 쓰고 있다고 합니다.
네, 유엔브이에스의 가장 큰 소원이 팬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보는 거라고 하던데요. 팬 여러분들 직접 만나지 못하는 아쉬움을 이렇게 달래고 계신가 봐요.
그죠. 유엔브이에스가 데뷔할 때가 코로나십구가 막 시작될 때였으니까요. 이 시기가 얼른 지나가고 하루빨리 여러분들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마 오늘 함께하고 계신 가수분들 모두 같은 마음일 겁니다. 이 아름다운 경주타워에도 빨리 여러분들의 함성이 울려 퍼지길 바라면서 이번엔 아시아의 샛별을 만나볼까요?
네, 올해는 아시아의 아티스트들이 각자의 나라에서 멋진 퍼포먼스를 보내주셨는데요. 제일 먼저 만나볼 분은 바로 태국 아티스트입니다.
네, 이분은요, 랩, 노래, 작사, 작곡까지 다 하는 열아홉 살 소녀라고 합니다. 밀리의 파워랩 만나보시고요. 이어서 만나볼 팀은 퍼포먼스에 정말 강한 팀이죠.
네, 그렇습니다. 돌려차기, 백덤블링, 지르기까지 현란한 태권 댄스를 선보이는 K-타이거즈 제로도 만나보시고요.
네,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글로벌 아이돌 그룹 시크릿 넘버까지 만나보고 올게요.
함께 하시죠.
네, 이공이공 아시아 송 페스티벌 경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점점 밤이 깊어가면서 저희 뒤로 보이는 경주타워가 참 아름답게 빛나고 있죠. 이 타워는요, 이천칠 년 완공됐는데 신라시대 건축물인 황룡사 구층 목탑에서 모티브를 따서 만들어졌대요.
어, 도영씨 공부 많이 하셨네요.
아, 그럼요, 그럼요. 경주로 오는데 이쯤이면 기본이죠. 건너편은 매니아층에게 사랑받고 있는 테마파크 경주월드도 있다고 합니다.
네, 준비된 엠씨 도영씨 칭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은 씨도 오늘 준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도 미리 경주여서 구석구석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었는데요.
음.
아시아의 모든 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을 만큼 정말 아름답고 매력적인 도시였어요.
네, 그래서 준비한 시간이죠. 아시아에 소개하고 싶은 경주를 대표하는 창작 뮤지컬 월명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월명의 배경은 신라시대고요. 하늘에 두 개의 해가 떴는데 월명사라는 승려가 도솔가를 불러서 하나의 해를 떨어뜨렸다는 설화가 있습니다.
음.
이 내용을 담은 뮤지컬이 바로 월명이라고 하는데요.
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어떤 작품인지 점점 더 궁금해지는데요. 무대에서 직접 만나볼까요? 역사와 해학을 담은 뮤지컬 월명 속으로 함께 떠나요.
함께 떠나요.
아송페를 직접 찾은 미얀마 대표 아이돌 프로젝트 K까지 만나보고 왔습니다.
도영씨 말처럼 이 팀은 미얀마 대표 아이돌 그룹인데요. 우리나라의 한 기업에서 프로젝트 K를 초청해서 K-팝 연수를 받을 수 있도록 적극 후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참 훈훈하죠?
네, 두 나라가 문화 교류를 통해서 더 가까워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도 아시아가 한층 가까워지고 있잖아요.
네, 저 지금 에이팝에 푹 빠졌어요, 도영씨. 인도의 When Chai Met Her Style 락도 너무너무 감미롭고요. 태국의 밀리 씨는 또 랩을 왜 이렇게 잘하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뿐인가요? 미얀마의 전통춤도 정말 새로웠죠. 이렇게 서로의 문화를 알아가고 좋아하게 되는 게 아송페의 의미이고 매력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다양한 에이팝들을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채널 고정 하시고요. 이제 아시아의 아이콘으로 눈도장 쾅 찍은 K-팝 스타들을 만나러 가볼까요?
에이티즈와 에이비식스의 무대까지 함께 하시죠. 네, EverGlow 하면 무대를 씹어먹는, 무대를 부수는 이런 수식어가 많았는데 이번엔 이분들이 무대를 불태워버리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한동안은 이분들을 능가하는 걸 크러쉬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음흠.
앞서 만나본 에스케이와이도 강렬했죠? 핫 데뷔한 대륙의 유망주였는데요. 이분들을 보니까 저도 첫 무대에 섰을 때가 조금은 생각이 나는 것 같기도 해요, 도영씨.
네, 씨엘씨는 처음부터 예쁘고 또 무대도 완벽했던 것 같은데요.
아, 네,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긴장을 많이 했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요.
어허, 음. 아하.
그러는 엔시티야말로 첫 무대 때부터 강렬했잖아요. 무한저가에서 보여준 도영씨의 카리스마 저는 생생합니다.
네. 네, 그때 아주 무거운 옷을 입고 아주 열심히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에스케이와이 무대에서도 이런 강렬함을 확인하셨죠? 내년쯤엔 중국을 대표하는 탑 아이돌로 다시 만나길 바라고요. 자, 이제 퍼포먼스 장인 두 팀을 만나볼까요?
상큼함도 강렬함도 멋지게 소화하는 무대 천재들 원어스 만나보시고요.
컴백하자마자 온라인 오프라인을 장악한 심스틸러 더보이즈까지 만나보고 올게요.
함께 하시죠.
실력파 아이돌 쫑휴까지 만나봤습니다.
문빈, 사나 두 분은 경주 여행도 하고 월정교에서 멋진 무대까지 꾸며주셨네요.
네, 두 분의 퍼포먼스와 어우러진 월정교의 야경도 참 멋졌습니다. 그리고 베트남의 쫑휴 이분은요, 지난해 빌보드 뮤직 어워드에 참여하면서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았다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감미로우면서도 다이나믹한 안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정말 알차게 음악 공부를 하고 있는 것 같네요.
네, 저희뿐이겠어요. 아마 랜선으로 함께하고 있는 모든 분들이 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요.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이런 우수한 에이팝이 세계 속에서 더 인정받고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에이팝 홍보대사 도영씨입니다.
감사합니다. 예은 씨가 임명해 주시는 건가요?
어, 네, 제가 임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공이공 아시아 송 페스티벌 경주, 이번에는 K-팝 대표 아이콘 세 팀을 만나볼까요? 신비로운 숲의 전, 전령사 유아 씨, 경주 읍성에서 감미로운 보컬을 선보인 강다니엘 씨.
그리고 일본에서 뜨거운 인기몰이 중인 여자친구까지 함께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여자친구 여러분.
네, 둘, 셋.
네, 지난 여름 이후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만나는 것 같은데요. 다들 어떻게 지내셨나요?
네, 우선 저희가 애플
네, 그래서 이렇게 아시아 송 페스티벌을 찾아주신 거군요.
네.
아송페는 또 첫 출연 맞으시죠?
네.
벚꽃도 보고 한우도 먹고 경주빵도 먹고 약간 녹화라기보다는 다
맞아요. 또 생각하니까 다시 가고 싶어지는데요. 지금은 또 경주에 핑크뮬리가 한창이겠네요.
아.
너무 보고 싶어요.
네, 저도 너무 보고 싶은데요. 다른 분들도 혹시 또 가보고 싶은 명소 있으신가요? 네, 유주 씨는 학창 시절 추억을 찾아서 불국사랑 석굴암을 가보고 싶다고 하셨고요. 혹시 엄지 씨는 어떠신가요?
어, 저는 또
불을 활짝 켠 월정교 야경은 정말 아름답기로 또 소문이 나 있잖아요.
저
맞아요.
저도 너무 가보고 싶네요. 신비 씨는 어떠신가요?
네, 여자친구 하면 뭐니 뭐니 해도 먹방인데 먹고 먹고 또 먹고 하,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같이 드실래요?
와.
저 가도 되나요?
네.
저도 너무 가고 싶습니다.
아, 같이 먹으러 가요. 맞아요, 가요.
네. 어, 괜찮으신가요? 그러면 저도 여자친구 여러분들과 함께 조만간 꼭 경주 먹방을 찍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만간 꼭 함께 하기로 하고요.
네.
좋습니다.
<laughs> 네, 여자친구 여러분 앞으로 활동 계획 간단하게 들려주세요.
네, 우선 저희 여러분들께 항상
네, 여자친구 여러분 일본 활동도 성공리에 마치고 아시아에서 더욱더 사랑받으시길 응원할게요. 지금까지 여자친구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화체육관광부 경상북도 경주시가 주최하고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 한국국제문화교류진흥원이 주관하는 이공이공 아시아 송 페스티벌 경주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그렇지만 그동안 쟁쟁한 아티스트들이 아송페를 찾아주셨잖아요.
네, 맞습니다. 중국의 만능 엔터테이너 나지상 씨, 일본 제이팝의 여왕 나카시마 미카 씨, 스웨덴이 사랑하는 싱어송라이터 자라 라슨, 아 그리고 이분들도 출연하셨잖아요.
어, 혹시 일본을 대표하는 걸그룹 에이케이비 사십팔?
네, 맞습니다. 이천십 년에 출연했던 에이케이비 사십팔이 십 년 만에 아송페를 찾아주셨습니다.
네, 정말 반가운 손님이 아송페를 찾아주셨네요. 이번엔 도쿄올림픽 선수촌에서 특별한 무대를 보내왔는데요. 잠시 후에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이분도 아송페가 사랑하는 아티스트죠?
네, 그렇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워너원으로, 올해에는 멋진 솔로로 인사드리는 하성운 씨까지 만나볼게요.
함께 하시죠.
네, 하성운 씨는 데뷔 이후 처음으로 오에스티 주자로도 변신하셨다고 합니다.
네, 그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이 바로 옹성우 씨라고 하는데요. 어. 옹성우 씨가 출연한 드라마에 하성운 씨 오에스티라니 이런 꿀조합이 있을 수 있나요?
네, 그러게 말입니다. 두 분과 함께라면 눈도 귀도 호강하는 시간이 될 것 같은데요. 두 분의 훈훈한 우정도 드라마 인기도 뜨겁길 응원할게요. 파이팅!
도영 씨가 두 분을 응원한다면요, 저는 이 두 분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벨벳의 언니 라인 하면 당연히 아시겠죠?
아, 그럼요. 이수근 씨, 효연 씨, 엔시티 드림 제노 재민 씨까지 많은 분들이 아이린 슬기 hand choreography를 따라하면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여러분들도 무대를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아시아를 하나로 노래하게 한 떼창의 아이콘, 아이콘까지 만나봅니다. 함께 하시죠.
네, 아이콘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콘입니다.
네, 아이콘 여러분은 경주에 와본 적 있으신가요?
아, 네, 제가 바로 경주 김씨입니다. 아, 네, 여러분 이제 그래서 제가
가보고 싶은 경주의 명. 와우.
놀이공원.
요 바로 옆이잖아요.
네,
네. <laughs> 네, 서울 올라가시기 전에 경주월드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고요. 혹시 다른 분들도 있으신가요?
아, 저는 이제 저희가 경주를 다 좋아하잖아요.
좋아하죠.
그래서 저희는 올라가기 전에 어,
여러분이 아송페가 처음인 걸로 아는데요. 경.
감사합니다.
네, 팬 여러분들께 네. 감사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우리 아이콘이 어, 항상
네, 방금 아이콘이 전하는 메시지를 들으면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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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하세요.
네, 자, 이 중에서 아시아의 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아시아의 팬 한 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연결해 주세요. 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이콘에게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본이시죠?
네, 일본이죠.
네, 아이콘을 좋아하게 된 계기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우리 언제부터 좋아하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잘 안
네, 혹시
delay가 있기 때문에.
아, delay.
네, 혹시 저희 목소리가 들리신다면 아이콘을 좋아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한번 해보시지.
友達の紹介で親子でファンです。
아, そうですね。
오. 자, 그럼 혹시 아이콘 멤버 중에서 우리 어머님께서 좋아하시는 멤버는?
모두 다.
오.
역시.
네, 진원 씨 한마디 해주시죠.
네. お名前なんだっけ? 타이.
네.
아, 아, 네. 어, 였는데요. 아이콘 분들이 마지막으로 우리 연결되신 팬분께 하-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바비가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요?
네.
어, <laughs> 그렇네요.
경주 김씨잖아요.
어, 저희가 그 경주
네, 그러면 아이콘을 너무나 사랑하는 두 분과 함께 연결해봤고요. 또 더 아직 자 그러면 하나,
예.
예. 뜨겁다.
네, 아이콘 여러분, 아시아 팬 여러분들 이렇게 뜨겁.
네, 아이콘의 멋진 무대 함께 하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공이공 아시아 송 무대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씨엘씨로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Let's go.
반짝.